아, 뭐야?
아이고.
뭐야? 뭐야 이거?
어라?
뭐야?
Kill, kill, kill. 다리진이 kill.
다 죽었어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Nice, nice.
걔는 kill.
한 명 남았는데?
한 명 남았네. 그러면 이쪽에 있는 애가 해우소에 있는 애 잡았나?
오케이, 내 차로 돌아야지 되겠다.
두 명 잡았어, 내가, 여기서.
근데 다리진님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네.
뛰어, 그냥.
여기 있구나.
오, nice, nice.
나이스.
앞에 한 명 있습니다.
아, 깜짝이야. 어, 뭐야.
어디, 어디, 어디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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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바로 죽었어, 바로 죽었어, 바로 죽었어.
여기 있잖아요. 저 앞에 해우소 쪽, 저 5타 60발 있어요.
차 찾았어, 차 찾았어. 차 찾았어, 차 찾았어.
세인트님.
어서 모이가, 어서 모일까.
아, 거기 바로 앞에 건물 있죠. 조그만 거. 60발 있어요.
어서 모일까, 어서 모일까. 여기까지 나와 있을 수 있어? 여기까지 나와 있을 수 있어? 파란색까지? 어?
응, 갈게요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바로 갈 거야.
오타 있어요, 안에.
센트 그냥 와. 센트 그냥 와, 그냥 와. 그냥 와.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 그냥 와, 그냥 와.
아, 세인트님 와요, 와, 와. 내가 줄게, 줄게, 그럼. 누가 먹었나 보다, 그럼. 거기 있었거든요, 원래?
일단 그럼, 아니, 세인트님은 그쪽에서 하고 오세요. 에케님 타세요. 빨리 와, 빨리 와. 우리 다 죽어, 우리 다 죽어. 다니지 이쪽으로 오지 말고.
저기요, 앞에 저기요, 조심하세요.
저기, 아, 저기 있네.
경찰서 위에.
아, 다니지님 이쪽으로 오면, 아이, 그만 싸, 이씨.
아니, 왜 여기다 찍었대? 그래서 뒤쪽으로?
그러니까 와, 타, 타. 타, 타, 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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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 갈게, 갈게.
<clears throat> 또 맞았어.
쟤 그건가 보다. 보고.
아, 옥상에 3명이야. 거기 경찰서 옥상에. 이 새끼들 저기서 뭐 하는 거야? <laughs> 그래서.
내가 아까 쟤 쌌거든. 시간만 있으면 잡고 가는데, 시간이 없어, 쟤를 잡을 시간.
근데 뭐 자기장이 가까워서 뭐 늦게 가도 되죠, 뭐 쟤네들.
여기 먹으러 온 거예요. 파밍하러 온 거 아니에요. 아니, 안 숨겨놔도 돼요. 아, 여기 숨기면 갖고 나가기 힘들어. 여기 그냥 대놓고서는 오지 말아라 이렇게 해놓은 거지.
오타 드릴게요. 아니, 드링크 혹시 뭐 남는 분 계세요? 아무것도 없는데, 돈이요.
드링크 여기 두 개.
아, 두 개요?
드링크? 아, 드링크 줄 거는 없어. 한 개, 두 개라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우, 좋아.
잠깐만.
자기장 좋아. 애들 이쪽으로 엄청 오겠다.
예. 100에 한 명 든다.
100, 100, 100.
예.
아, 이거 우리한테 붙게 하면 안 되는데.
뒤쪽.
한 명 붙었다, 한 명 붙었다, 한 명 붙었다.
세 명이야, 세 명.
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 던졌어, 수류탄 던졌어.
어! 뭐야.
애견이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 있어, 한 마리 더 있어. 어, 깜짝이야.
1층, 1층, 1층.
예.
두 명, 두 명, 세 명이었는데? 두 명 잡았고, 지금.
킬 바로 떴는데? 킬 바로 떴거든요?
오탄 맞네.
우리 차 왜 연기나? 여기 3렙 헬멧 있어. 아니, 3렙 가방 있어요.
UAZ, UAZ. UAZ 소리. 우측에. 내렸다, 내렸다, 애들. 345. 아이, 뭐야, 스나야?
오케이. 간다.
아이씨. 뭐야, 어디서 맞은 거야, 이씨.
350방향 정도에서 쏜 것 같아요, 다이니진이.
저기, 뭐, 스나 하나 있어요. 아이, 뭐, 금방 나네, 에너지가. 아우, 감사합니다. 아이씨, 하이바 날라가네.
맞나, 여기? 너네 거기서 안 비키면 내 차 푸겐다. 350에 나무에 그거 있어요. 다시 한 대 서 있어요. 나무에 가려서.
아, 봤어요.
걔네들이 다니지님 때린 거예요. 터쳤어요. 다이네지님 쏜 놈은 죽였어요.
네.
뭔 소리 나는 거야? 자, 우리 이제 또 다 진통제랑 빨시고
가야지 되네?
이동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동하죠, 이동하죠. 슬슬 이동하죠. 파란 지점으로. 여기가 가기가 더러워요. 애들이 숨어 있으면. 야, 씨, 깜짝이야, 씨. 많다, 많다. 여 근처에 있는 애들은 다 잡았어요. 저쪽에 있는 애들은.
아, 저기, LK님 쪽.
한 명, 한 명, 한 명, 다운이에 한 명 다운이고 한 명 생겼어요.
참, 오른쪽에서 소리 들린다.
330, 330, 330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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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한 명.
330, 330.
세인트님 위에 한 명 있어요. 한 명 기절이고 한 명이
아, 위에 있는 애 잡았어요. 위에 있는 애 잡았는데.
330 어디야? 뭐야?
All kill, all kill, all kill. 다 죽였어요. 다 죽였어. 두 명 살아남았어요. 두 명. 상대방 두 명이에요.
네.
애견이. 아니, 붕대 감지 마라, 붕대 감지 마라. 내가 구상 줄게, 구상 줄게. 구상 없으면 얘기를 하셔야지. 구상 떨궜어, 구상 떨궜어.
네.
이게 어디 갔지, 얘네?
찾아야지요.
크게 돌게요.
우리가 총 쏜 거 아니지?
내가 쐈어, 내가. 내가 쐈어, 내가.
제가 수류탄 막 까요. 달리세요, 일단.
여기 있구나! 한 명 다운, 한 명 다운. W 방향 쪽. W 방향, 여기 나무 뒤에. N, N. 바위 쪽으로 온다, 바위 쪽으로.
왜 이렇게 안 죽어? Nice!
나이스.
LK nice!
아.